어! 아이! 뭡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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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야구장 보인다. 아, 야구장 도착했습니다. 그 어떤 야구장보다 익숙한 야구장입니다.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야구 전문 유튜버, 유튜브계의 고인물, 사회인 야구계의 피안타율 5할이 넘어가고 있는 어프의 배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요즘 안타를 너무 많이 맞습니다. 그리고 저를 어떻게 분석을 하시는지, 제 공을 어찌나 그래 잘 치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보면 저의 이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분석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뭐 저만의 좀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어떤 박진감 넘치고, 찐득찐득한 승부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은 오늘도 이 배선생 열심히 한번 달려가 봅시다. <laughs> 아, 좋다. 오늘 야구장 좀 일찍 왔는데 확실히 일찍 오니까 마음 편안하다, 편안해. 아, 확실히 좀 깨끗해진 것 같네요. 뭔가 깔끔하다. 근데 이 뭐지 이거? 뭐 우수 별내 평일 야간 리그를 지금 모집하고 있네요. 야, 여기 운영자님께서 엄청나게 운영을 잘 하시는데 기대됩니다, 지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세 방망이 한번 들어보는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촤, 오, 잘 돈다, 잘 돌아. 촤, 오, 배트 감 죽인다. 촤, 스윙은 항상 저렇게 멀리 보고, 나 저쪽에 보고, 촤. 아, 오늘 하나 손맛 봐야 된다, 오늘.
우쉬, 허리. 우쉬, 우쉬. 오, 좋다, 좋다. 기가 막힌다. 야, 이제 한 명, 두 분, 한 분, 두 분씩 오면서 캐치볼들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와 루틴대로 절대 캐치볼을 하지 않습니다. 왜? 팔꿈치에 생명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아꼈다가 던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가보자고. Let's go. Let's go. <laughs> 여기서 처음 뵙는 선출인 것 같은데 촬영 좀 해도 돼요? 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야, 아유, 야, 서클 체인지. 야, 선출이신가요? 와, 역시 그래. 아, 좋습니다. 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상대팀 피지컬이 오늘 190 거의 뭐 2m들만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아, 큰일 났네. 자, 오늘 저희 팀 선발 피처는 LG 트윈스. 오, 확실하다, LG 트윈스. 아, 좋아, 좋아. 오, 기가 막혀. 나이스, 나이스. 좋다. 후, 첫 타석. 자, 저희 1회 초 수비가 끝났고, 저희 이제 첫 타석 준비하러 가는 길입니다. 자, 첫 번째 타석. 조금 진지한 자세.
자 선생님 좀 비교보자.
오케이, 오케이.
밑에 보고 던져.
아, 씨. 아, 이게 앞으로 안 나가네, 요즘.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인데. 아, 하이볼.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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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각하네요. 요번에 평일 리그에서도 계속 팝 플라이가 뜨는데, 이러다가 하나 딱 얹히면 넘어가긴 넘어가는데, 타격 자세가 지금 너무 지금 깎여 맞는 느낌인데, 너무 아쉽네. 문제점이 뭔지를 모르겠네. 좀 가볍게 쳐야 되나? 너무 큰 걸 노리고 있는 것 같아. 뭐, 그래도, 뭐, 이런 게 바로 용병야구의 낭만 아니겠습니까? 가보자고요. 아, let's go. Let's go. 네, 친다, 이번에.
아, 공 너무, 너무, 너무 끝까지 본다, 공을. 아, 씨.
빨리 뛰어라, 빨리 뛰어 좀. 아우.
자, 지금 현재 우리 팀 공격력이 핵타선이 폭발하면서 지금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게 제가 야구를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대팀도 손맛을 좀 봐야지, 오늘. 아무튼 오늘 마운드에서 오늘 혹독한, 예, 피칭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자고요. Let's go, let's go!
그러세요.
수고하십니다. 바짝, 바짝 날카로운 몸쪽 슬라이더 들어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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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런 게 있었구나. 나한테 한 번도 안 던지던 공인데. 오케이. 수싸움을 하게 만드네. 빠른 공이 있으니까. 와! 와! 아, 이게, 씨, 욕심을 냈어, 욕심을. 너무 치려고 덤비다. 아. 아. 와, 씨. 들어가고 나서 짚으네. 오늘 삼진 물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 아. 아. 아.
좌익, 좌익. 좌익, 좌익.
아. 와, 손 아파, 씨. 아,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아, 정말 공에서 인간미가 있지 않나요? 아, 나이스 캐치! 지금부터 수비들, 스타트들 무조건 하셔야 돼요. 예. 오케이. 예. 어이. 와, 아찔하다, 아찔해. 공포의 스윙을 방금, 아찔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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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참으시네. 어우! 야, 씨, 쇼! 어우! 야, 씨, 쇼! 아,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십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도! 오케이! 아, 저도! 오케이! 아, 머리! 아, 머리! 자, 수비들. 뒷짐 풀기 시작했어요, 이제. 오케이. 에이! 이렇게 안타 맞아도 아직 점수 아직 안 좋습니다. 실망할 거 없어, 배선생. 정신 차려. 아, 너무 급해, 너무 급해. 헛어. 아, 이제! 시작됐다, 시작됐어. 아. 어우! 잡아! 잡아! 오케이!
일로, 일로! 아, 나이스 컷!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피차, 수비와 하나 될 수 있는 피차, 이런 게 찐맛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호! 오호! 이거는 조금 낫다, 그죠? 조금 낫다, 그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그렇지! 세카, 세카, 세카! 그렇지! 오늘 캐차가, 오늘 몸쪽 승부가 들어간다. 그렇지! 오늘 우리 캐차 형님이 몸쪽 승부를 과감하게 내더라고. 원래 바깥쪽 피칭 하는데 오늘은 몸쪽 위주의 피칭을 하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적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오케이, 가시죠. Let's go, let's go. 두 번째 이닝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늘 갑자기 구원 투수가 오늘 너무 호투를 하고 있어가지고 금방 올라가네요. 일단 가보자고요. 오케이, 직구. 아, 몰렸는데. 아직 저에 대한 데이터가 없을 거란 말이죠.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홈런!
잘 친다. 아, 포수 형님 말 들었어야 되네. 이거 던졌어야 되는데. 아직 갈 길이 멀다, 배선생. 예. 쏘.
이게 잡아야 돼!
자, 콜, 콜! 콜! 예이씨! 아하! 아직 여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놓치나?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 이거는, 근데, 불안. 오케이. 쉽다, 쉬워, 오늘. 와. 몸쪽이 약점인 줄 알고 끝까지 파고들었는데 너무 똑같은 거, 똑같은 스피드에 계속 던져서 그런지 지대로 그냥 배트에 얹히 붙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사정없이 날아가 보네요. 오케이. 아무튼 조금 조금씩 상대팀의 배트가 예열이 되고 있고 저희 팀의 수비도 예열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자, 세 번째 이닝 가보시죠. 네. 지금 산흥에 지금 홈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쉽지 않아. 컨트롤 매덕스. 오케이. 오케이.
아, 깨졌어 이거. 씨.
아, 뭐야? 불안하다. 와, 씨. 그래도 아웃 시키면 되는 거지. 오. 쇼! 그렇지.
어이, 어깨 좋다.
아! 야, 스피드 오늘. Nice, nice. 퍼펙트다, 퍼펙트. 오늘 제구 손맛 끝내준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체인지업까지 오늘 막. 또다시 맞대결. 아닙니다. 나무 배트라서.
우드 우드.
아, 확실히 익숙하다. 와, 씨.
배선생 대 유진장.
와, 씨.
자, 어려운 승부, 어려운 승부.
와,
배트 안 깨진다.
와, 백 깨질 뻔했다. 자, 네 번째 이닝. 이상하게 오늘 몸쪽 제구가 잘 되네요. 몸쪽 제구가 잘 돼. 오, 라이트!
가자!
오, 라이트! 아이씨! 오케이, 라이트. 홍보 많이 받으셔야겠다. <laughs> 아이!
뭡니까?
아! 아! 슬슬 집중하자. 이번에 다르다.
아, 폐 올라왔다, 이거. 왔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만족하는 피칭이야. 오호. 와! 와! 야! 소금인데요, 그냥? 아씨. 아씨, 큰일 났다. 멘탈 흔들리지 마라. 그 스트라이크 존에 너무 연연하지 마.
자, 준비하고, 준비하고! 아! 아! 너무 코스를 찌르는 공이 들어가서 치기 쉽지 않을 거야. 아유! 아, 확실히 슬럼프긴 슬럼프입니다. 홈런 1등이 지금 이런 공을 놓치다니. 아. <laughs> 또 들어왔어요. 오케이. 몸쪽이 아우트가 조금 후하지 않고 바깥쪽이 좀 후하네. 오케이, 좋아. 나한텐 좋은 거야. 오케이. 아. 오! 야. 눈 좋다, 눈 좋아. 야, 이 보통 이거 무조건 속는데, 이거. 아, 쏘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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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예상치 못했다. 와, 저 파워 당당한 러닝. 와. 야, 씨. 참, 죄송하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포수 형님 맥주 드려야 돼. 어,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어이! 아, 그렇지. 정신. 아웃카운트 하나 잡아야 돼. 어, 뭐야? 어이씨! 보폭 안 넓힐 거가. 보폭 넓히라.
서드! 헤이! 해결! 서드! 베이스! 서드! 헤이! 해결! 서드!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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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두 손 다 맞았어. 나중에 옮길 때 두 손 다 맞았어.
오케이. 정면 승부다. 아씨. 피하지 마라. 홈런 맞아도 1점 남았다. 오! 오! 와, 씨. 와, 지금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어.
끝까지 방심할 수 없다. 안녕하겠습니다.
아, 모든 야유를 내가 안 맞아서 다행이다. 아, 좋았다. 예. 나이스, 나이스. 나는 진짜 잡기를 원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상원이. 강호.